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올렸죠. 제가 이렇게 예전에 어, 창고 같은 방에서 이제는 이렇게 하얗게 정신병원 같은 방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고요. 오늘은 소전 영상 조금 몇 개 새로 나온 캐릭터랑 해가지고 함께 보도록 하겠고요. 어, 이걸 어, 요렇게 이렇게 새하얀, 네, 정신병원으로, 네, 이제는 왔습니다. 네. <laughs> 그 오프닝 보시고 나서 준비한 자료 신규 캐릭터 좀 보고요. 그 이야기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소리가 너무 크네. 이거 조금 줄여야겠다. 그 최근에 소전 영상 많이 못 올렸는데 소전 영상 이제 또 계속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거 말고 이제 요리 차원 소전이랑 비슷한 어, 그런 컨셉의 요리의 어, 음식의 모에화, 어, 요리 차원이랑 그리고 그 배야? 배였나? 비행기였나? 그 뭐지? 벽람항로인가 예전에 해봤는데 그 비행기 게임 같았는데 배였던 것도 같고, 하여간 그 소전의 그 친구인 벽람항로도 이제 어, 영상을 이렇게 좀 정보 같은 거 있으면 같이 공유하려고 하고요. 그 오늘은 일단 에, 여, 여태까지 못 보여드렸던 거랑 해가지고 함께 좀 보려고 하는데, 일단 요거 그 OTs 삼십구 요거 새로 나온 거잖아요. OTs 삼십구 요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요거 살짝 자, 신규 총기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총 세 개의 총기를 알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이거는 초코바나나님 이었나? 바나나 초코님이었나? 갑자기 뇌가 포맷이 됐네. 우리 시청자분께서 만들어주신 자료예요. OTs 삼십구 일러스트 스피릿 티? 스퍼티? 아, 스퍼티라고 읽어야 되나 보다. 스퍼티? 캐릭터 보이스 미공개. 화력비, 명중 A, 회피 A, 사속비, 체력비, 성장비. OTs 삼십구, 일 점 팔 킬로그램, 육백사십칠 밀리미터, 칠 점 육이 토카레프 권총탄. OTs 삼십구 기관단총은 튤라의 중앙설계국 티에스케이아이비 에스오가 만든 이십 세기 말에 설계한 총기. 천구백구십구 년에 공표. 해당 총기는 자유식 기관총, 좌우 양측에 완급기가 구비되어 있고 단발, 연발이 가능.
총열 덮개에 내장식 레이저 센서가 부착. 연발 사속의 반동력을 줄여주고 총구에 더블 챔버 브레이크가 부착. 접이식 개머리판으로 접을 수 있고 이십 발, 삼십 발, 사십이 발 탄착 가능. 어, 이게 아마 스킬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겠죠. 캐릭 설정, 근면성실, 그닥 위대한 성과에는 관심이 없다. 더 작은 세심한 일에 집중하는 타입. 영웅이던 아니면 범인이던, 범인이면 이제 평범한, 그죠? 어, 그게 좀 비범한 사람이건 비범한 사람이 아니건 누구든 이제 타인을 도와주는 이들은 모두 기억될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이런 거죠. 어, 누구든 타인을 도와줘야 된다. 아주 착한 친구 같아요. 일러 어, 이쁘게 나왔고요. 약간 좀, 아이고, 약간 좀 확대해서 이렇게 보면은 어, 이제 특징적인 건 이 별 그림 같은 거 이런 거 조금 있는 것 같고, 음, 은발, 우리 은발 덕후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은발, 약간 약간 파란기도 돌고 푸르스름한데 은발, 그죠? 이거 은발, 은발 느낌으로 착 하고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괜찮아. 어, 그리고 이게 어, <clears throat> 그 자, 에스디고요. 음, 에스디 이렇게 포복으로. 그 다음에 오늘 공개가 된 건데 G thirty-six 웨딩드레스입니다. 순백의 수레국화, G thirty-six 순백의 수레국화라는 게 나왔는데, 한국 서버에서는 G thirty-six 초기에 총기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게 제공을 해줬고, 그리고 그 에스디 캐릭터 느낌이 매우 많이 살려져 있는 그 아동절 전용 스킨 캐리, 스킨을, 그죠? 메이드, 그죠? 그거 줬던 기억이 있는데, 어, 그런 이미지와는 또 상반되게 어, 성숙한, 어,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성숙한 그 성숙한 서구 여성을 표현한 듯한 이런, 어, 또 굉장히 좀 아름답게, 그죠? 이미지가 확 바뀌었죠? 너무 좋은 것 같고, 중상은 어, 요렇게 중상도 뭐 괜찮습니다. 중상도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중상이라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수준으로 됐어요. 야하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어, 이 정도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배경은 이제 그 서약하는, 그죠? 서약하는 거기 그거 갖고 잘 나온 것 같아요, 스킨. 그 다음에 아, 에스디는 또 요렇게 뭐 귀엽게 나왔어요. 역시 에스디가 제일 잘 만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오늘 추가가 된 에스알에스라는 총기에 대한 정보인데요. 이것도 초코바나나님이 이렇게 좀 작업을 해주셨고, 요거 약간 불편합니다. 일단은 어, 상의의 그 표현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옷이 타이트하고 이렇게 좀 여성의 물론 신체가 너무 부각되는 그런 게 조금 좀 불편해요. 어, 좀 불편하네요. 어, 되게 불편해요. 오성이고요. 일러스트 네코, 총기 이름 srs, 화력 A, 명중 A, 회피비, 사속비, 체력비, 성장 S. 뭐 좋은 것 같아요. 그죠? 탄약은 윈체스터 육 점 이 오십이 밀리미터, 육 점 오에 사십칠 밀리미터 라푸아.
미국 총기 제조사 데저트 테크놀로지사에서 연구개발한 신세대 다종구경. 아, 그래서 오십이, 사십칠 요렇게 육 점 이 요렇게 이렇게 다 되는구나. 다종구경 총기래요. 수동식 저격소총 라이플. 섬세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사람을 대하는데 엄격하다. 성적 테스트로 평가, 아! <laughs> 성적과 어떤 테스트로 평가하는 것을 좋아한다. 성적이 좋지 않은 이들에게 보충 과외를 강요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합니다. 성적, 그 스코어죠. 예. 고기 냄새를 싫어하기 때문에 채식주의자가 되었으며 후각과 미각이 예민하여 고통받는 전술 인형이다. 자, 일러스트는 뭐 약간 좀 왜소한 느낌이 있어요. 다리도 너무 가늘고 이렇긴 한데 좀 상반신이 너무 좀 몸매가 너무 좀 이렇게 좀 부각돼서 조금 그런 거 있고요. 자, 에스디로 <laughs> 넘어가죠. 에스디는 이렇게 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에스디 귀엽고, 그죠? 어. 일단 뭐 최근 소식 모든 걸 다 전달은 못 드렸지만 오늘까지 해서 이렇게 좀 보내주신 자료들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좀 세 가지의 총기에 대한 자료가 이 정도 좀 모여 있는 상태라서 요걸 일단은 전달도 못 드렸고 그동안 함께 좀 살펴봤고요. 어, 이 웨딩드레스 관련해서 스킨들이 꾸준히 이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자료를 모아서 또 한 번씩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사를 하느라고 영상도 자주 못 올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 처음으로 올렸는데 앞으로 또 영상 자주 올리겠고요. 어, 소녀전선 계속해서 많이 즐겨주시고 유튜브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평창올림픽 재밌었고요. 계약 축하드리고요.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내일 또 만납시다.